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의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운동이라는 건 무엇인가요? 물체가 이동해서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즉, 물체가 시간에 따라 위치가 바뀌는 것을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럼 기술은 뭔가요? 그렇죠. 표현하는 거죠. 즉, 물체가 이동하여 위치가 바뀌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체의 운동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이번 시간부터 계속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운동의 기술, 오늘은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 중에 하고 싶은 말은 속력과 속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앞에서도 속력과 속도에 대한 차이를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더 다른 이야기로 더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력이라는 게 무엇인가요? 그렇죠. 1초 또는 1분 또는 1시간. 자, 이런 것들을 뭐라 그러죠? 단위 시간이라고 합니다. 자, 단위 시간 동안에 이동한 거리를 우리는 속력이라고 합니다. 그럼 속도는 무엇인가요? 속도도 마찬가지입니다. 1초, 1, 1시간, 즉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를 우리가 속도라 그럽니다. 그 차이는 이동한 거리와 이동한 변위입니다. 그럼 변위는 무엇인가요? 그렇죠. 변위는 이동한 경로, 즉 어떻게 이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 위치와 나중 위치, 처음 위치와 나중 위치의 그 거리를, 그 차이를 우리가 변위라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물체가 동쪽으로 4초 동안 약 30m를 이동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동쪽으로, 동쪽이죠, 여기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34초가 30m 이동했고, 그 후에는 방향을 바꿔서 북쪽으로 6초 동안 약 40m를 이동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 자, 속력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자, 1초, 1분, 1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죠. 근데 지금 전부 어떻게 이동했습니까? 그렇죠. 전부 30m, 60m 하니까 모두 70m 이동했죠. 그렇습니다. 자, 몇 초 동안이죠? 10초 동안. 10초 동안 70m를 이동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속력은 뭐죠? 그렇죠. 1초, 1분, 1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를 우리가 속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10초 동안 70m 이동했으니까 1초 동안에는 7m를 이동했겠죠. 자, 우리 그거 1초 동안 알기 위해서 어떻게 했죠, 우리가? 그렇죠. 시간을 나누기 거리를 했죠.
즉 10초 동안 70m 이동한 거를 나누면 되는 거죠. 그럼 1초 동안 7m 가는 게 나오죠. 이게 바로 속력이죠. 1초 동안 7m를 갔다가 속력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가 7m per sec라고 합니다. 1초가 sec죠. 자, 그래서 이거를 나누면 어떻게 되나요? 7 분모를 분수의 가로를 세로로 만들어서 1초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보통 이름 표시 안 하니까 그래서 7m per sec 이렇게 하는 겁니다. 7m per sec 이렇게 표현하죠. 자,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우리 속도는 어떻게 구하죠? 1초, 1분, 1시간, 단위 시간에 이동한 거리, 변위를 우리가 속도라고 했습니다. 그 속도는 방향이 필요합니다. 방향이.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기 처음 위치, 여기 나중 위치죠. 이 차이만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건 몇 미터인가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43대 4대 50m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죠? 1초, 1분, 1시간 동안 이동한 변이니까, 자, 시간은 똑같이 10초 걸렸습니다. 그래서 10초 동안 50m를 이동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건 1초죠. 1초 동안은 5m를 이동하는 걸로 나오죠. 그럼 어떻게 계산하십니까? 똑같죠? 시간분의 변위가 됐죠. 그러면 시간은 5초 동안 50m를 이동했죠. 그래서 이거 우리가 간편하게 나누면 5m per sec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속도는 이동한 방향이나 이동한 경로에 그러니까 이동한 방향은 상관없고 경로를 합쳐서 이동한 거리를 다 더해서 우리가 계산했죠. 이건 스칼라입니다.
근데 우리 속도는 어땠습니까? 속도는 이동한 경로보다도 그 위치, 어떻게 이동한 그 처음 위치와 나중 위치의 그 방향, 그 거리, 그 차이를 우리가 봤습니다. 그래서 속도는 방향을 따지는 바로 벡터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속도는 벡터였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뭐였었죠? 그래서 위로 공을 던졌을 때, 위로 공을 던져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걸 생각했을 때, 앞 영상에서 설명했습니다. 자, 위로 던져서 떨어졌을 때도 속력은 어땠습니까? 그 거리랑 상관없이 속도가 떨어지면 속력은 다시 어떻게 표현했죠? 속력은 위로 공을 던졌을 때, 그렇죠. 속력이 위로 올라가면서 점점 줄고 점점 느려지고 다시 내려오면서 점점 빨라진다, 이렇게 표현했죠. 왜냐하면 속력은 이 방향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방향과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속력은. 자, 그럼 속도로 기술할 때는 어떻게 기술하죠? 얘를 위로 공을 던졌을 때, 그렇습니다. 속도는 방향이 필요합니다. 자, 위로 던졌을 때 우리가 플러스라고 해봅시다. 위로 던졌을 때를 플러스라고 해봅시다. 그럼 떨어질 때는 방향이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자, 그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그렇죠. 속도는 위로 올라가면서 점점 감소하고 내려오면서 계속 어떻게 되죠? 감소하는 거죠. 감소한다. 왜냐하면 내려오면서 마이너스니까 다시 계속 감소하는 거죠. 속도는. 점점 점점 더 점점 내려오면서 점점 어떻게 되죠? 더 많이죠. 더 많이 감소한다. 더 많이 감소한다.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마이너스부터 떨어지면서 점점 속도가 빨라지니까, 속력이 빨라지니까 속도도 점점 더 감소하는 걸 표현하는 거죠. 바로 이렇게 이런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속력과 속도에 대한 차이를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자, 이야기 들어서 감사합니다. 모르는 내용은, 궁금한 내용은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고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